어떤 부분을 이제 수술 받았고 어떤 수술 받았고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오늘 포함을 시켰고요. 그리고 앞으로 그리고 최근에 어떤 수술들이 진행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정보들 가지고 혹시 주위 분들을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본인의 수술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은 수술, 암 위치에 따른 수술 범위, 그리고 수술 방법, 수술의 최신 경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암 위치에 따른 수술 범위인데요. 일단은 대장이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올라가는 부위를 상행결장이라고 하고요. 옆으로 평행하게 간다고 해서 횡행결장, 그리고 아래로 내려온다고 해서 하행결장, 그리고 구부러진다 해서 구불결장 내지는 S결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골반 쪽에 있는 곧다고 해서 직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상행결장에 있거나 혹은 횡행결장이 있을 때 이렇게 절제 범위가 보통은 일반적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하행결장에 있거나 이런 구불결장에 있을 때 이런 왼쪽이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직장 쪽에 있을 때는 범위가 이렇게 되는데요. 이거를 좀 더 자세히 정리를 해드리면은 이런 상행결장, 횡행결장, 그리고 맹장 근처에 있는 종양들에 대해서는 오른쪽 대장을 수술하게 되는 우측 결장 절제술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하행결장에 가까운 쪽 횡행결장부터 하행결장에 있는 종양에 대해서는 좌측 결장 절제술이라는 걸 일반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불결장 또는 S결장, 그리고 직장의 상부에 있을 때는 전방절제술이라는 걸 하게 되고, 직장에 있어서는 조금 수술법이 조금 더 복잡하고 좀 더 난이도가 있는 것으로 보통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주위에 있는 이런 골반뼈와 그리고 앞서 있는 방광, 남자분들 같은 전립선 같은 주위 조직들, 그리고 신경들에 대한 손상들을 최소화하며 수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직장을 수술할 때는 항문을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항문 괄약근 그리고 항문 거근 위에와 그리고 복막이 끝나는 복막 반전 부위 근처에서 절제가 이루어지고 문합이 이루어질 때 저위 전방 절제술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런 수술 위치에 따른 범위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종양 병기 진행 정도에 따라서도 아마 본인이 받았던 수술이 어떤 분들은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완치술 또는 굉장히 혹이 초기라서 부분 절제술 내지는 항문에서 그냥 단순 절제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고식적 수술, 여러 가지 암이 이제 진행이 되어서 1차적으로 이제 장 쪽 종양만 절제하기는 1차 종양 절제술 내지는 장루 수술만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병의 위치도 중요하지만 종양의 병기 진행 정도도 수술 범위에 꽤 중요한 요인이 되는구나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수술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가 수술 자체는 장절제는 어떻게든 저희가 장을 자르고 잇게 된 수술을 하게 되는데, 그런 방법적인 면에 있어서는 개복 수술, 복강경 수술, 로봇 수술, 저희가 표현하기에는 사실은 방법론적인 문제는 있지만은 배 안에서 이루어지는 행위들은 비슷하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개복수술 같은 경우는 일단 오전에 보기엔 좀 그렇지만 칼이 이렇게 나오고요. 배를 피부부터 피하 지방, 근육, 복막을 다 이렇게 절개하고 들어가서 이런 장을 직접적으로 손으로 내지는 기구들로 이렇게 조작을 해서 저희가 장을 절제하고 문합하게 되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떤 분들 개복수술 받으셨겠지만 상처가 이렇게 배에 이렇게 크게 남는 부분이 있습니다. 반면에 복강경 수술은 이런 가느다란 투과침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배 안에 이제 접근을 하게 되고요. 굉장히 익숙한 얼굴이 나오죠. 그렇죠? 우리 유창현 교수님 수술하시는 장면이 예전에 신문에 났던 건데, 이런 기구들을 이용해서 수술하게 되고 이런 투과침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런 화면을 보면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수술하고 났을 때는 이런 상처가 장이 나오는 또는 종양이 나오는 큰 상처, 가장 큰 상처 외에는 다들 구멍들로 이렇게 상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복 수술보다는 회복이라든지 이런 통증 면에서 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복강경 수술은 이렇게 멀리 있는 부분을 이런 짝대기 같은 것들 수술하기 때문에 조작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조금 어려움은 있지만은 근본적으로 배 안에서는 이렇게 저희가 조직들을 똑같이 개복술과 똑같이 다루고 장을 다 절제를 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로봇 수술 이야기를 드리면 외래에서 보통 이야기하시는 게 이런 인공지능 있는 로봇이 대신 수술하느냐, 로봇 태권브이가 나와서 수술하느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데요. 사실 그런 건 아니고 이런 로봇을 움직일 수 있는 기구에 앉아서 외과 의사가 이런 기구들을 조작을 하게 됩니다. 로봇 수술을 할 수 있는 이런 기구에 앉게 되면 이런 시야가 3차원으로 보이게 되는데요. 물론 지금 사진은 2차원으로 보이게 되지만 3차원으로 보이는 이런 기구들을 이용해서 접근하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체감이 좀 더 있어서 복강경보다는 조금 더 유리한 면이 없지 않아 있고, 특히나 로봇 기구들 같은 경우는 복강경보다는 관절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작하기 용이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앉아 계신 부분은 이제 예전에 인터뷰하셨던 사진인데요. 또 익숙한 인물이 나오는데 우리 김진정 교수님이시고 역시나 그 로봇 수술의 장점에 대해서 예전에 한번 이야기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국소절제술 같은 경우는 항문 가까이 있는 이런 종양이 굉장히 좀 초기라고 이야기를 하죠. 많이 진행이 되지 않았거나 어떤 분들은 보면은 항암 방사선 치료를 항문 가까운 직장암에 대해서 시행을 했었고 그게 꽤 반응이 좋아서 항문으로 이 부분만 도려냈을 때 저희가 수술을 진행하고 있고, 국소절제술로 이제 치료가 완전히 될 때를 저희가 목표로 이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항문 국소절제술은 항문을 벌려서 항문 쪽으로 이렇게 종양을 절제하는 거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깊게 이제 위치하고 있어서 이런 특수한 기계가 이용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경항문 내시경 미세 수술입니다. 이것은 내시경이 이런 특수한 기구가 필요하고 내시경적 조작이 필요하기 때문에 특수한 기술이 좀 필요한 걸로 되어 있고, 아무래도 조작이 좀 어려움이 있어서 많이 보급되진 않았던 걸로 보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항문 최소 침습 수술인데요. 항문 쪽으로 이런 앞서 말씀드렸던 복강경 기구, 이렇게 카메라를 놓고 이런 카메라 이렇게 화면을 보면서 종양 부위를 이렇게 복강경 기구로 이렇게 완전히 절제를 하고 이제 수술을 진행하는 것을 경항문 최소 침습 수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내시경을 이용한 미세 수술보다는 아무래도 좀 더 확실하게 좀 더 깊게 그리고 안전하게 절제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고, 문합까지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또 익숙한 인물이 나오는데 이 논문은 우리 임석병 과장님 예전에 쓰셨던 논문이라 이렇게 사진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드린 이제 주제에 맞는 최신 수술 경향입니다. 2009년부터 2018년 약 10년 동안 저희 병원에 이제 대장암 수술 환자들의 제가 그래프를 그렸는데요. 여기에는 사실 통계가 조금 이제 모호한 게 이제 그냥 재발됐던 대장암이 일부 포함됐던 해도 있고 그렇지 않은 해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대장암 수술은 건수가 조금 저희가 10년 동안 증가하고 있었었고, 빨간색 부분은 지금 저희가 개복 수술, 배를 째고 하는 수술입니다. 개복 수술했고 했던 경우들이고, 이게 파란색은 저희가 복강경 내지 로봇 수술했던 케이스들을 모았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그래프가 좀 들쭉날쭉한데 저희가 이렇게 선으로 그려봤더니 확실히 우리가 저기 조금 째고 하는 복강경 수술 내지 로봇 수술이 합쳤던 증례가 거의 이제는 개복 수술에 비해서 이제 가까이 이제 한 40-50% 이상 저희가 차지하고 있다고 알 수 있고, 실제로 저희가 1차 재발됐던 대장암이 아니고 1차적으로 대장암을 수술했던 경우는 최근에는 50% 이상 저희가 복강경 내지 로봇 수술로 최소 침습으로 수술을 하고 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봇 수술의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 병원은 이렇게 좀 들쭉날쭉한데요. 한 150에서 200 케이스 정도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로봇 수술은 로봇이 설치되어 있던 수술방에서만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증례는 이 수술방이 허락되는 시점에 따라서 조금 증례가 좀 차이가 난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봇 장비는 사실은 많이 발전했습니다. 최근 예전에 저희가 쓰던 이렇게 조금 뭉퉁하게 생겼던 다빈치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다빈치 시스템의 S 시스템에서 지금 좀 더 날씬하고 관절이 좀 더 자유롭게 더 많이 꺾이는 X 시스템까지 저희가 왔습니다. 저희 병원에는 X 시스템과 그리고 환자의 침대가 로봇이 움직이는 것 같이 따라서 움직이는 시스템까지 저희 병원에 들어와 있어서 로봇 장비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렇게 더 조금만 째고 수술하라고 구멍으로 이런 기구들이 한 번에 다 나오게 되어서 조금 더 작은 절개를 가지고 수술을 이루어질 수 있게끔 장비들은 계속 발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외과 의사들에게 조금 더 도전이 되는 부분은 좀 더 작게 째고 수술은 완전히 깨끗이 할 수 있는 단일공 수술에 대한 도전이 있는데요. 복강경을 이용해서 구멍 하나로 여러 가지 투과침을 넣어서 수술을 진행하는 단일공 복강경 수술, 또는 이런 단일공 복강경 수술이 여러 가지 조금 불편함이 있어서 로봇을 이용하면 좀 더 자유롭게 단일공 또는 거기에 투과침 하나를 더 추가하는 로봇 수술을 진행하여서 실제적으로 상처가 이렇게 배꼽 있는데 한 4cm 정도만 이렇게 절개돼서 상처나 그리고 미용적인 면에 좀 더 장점을 가지는 수술들이 진행되고 있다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장암 환자분들에게 있어서 사실은 예전에 저희가 저희 병원도 병원 초창기에 보면 항문 가까이 있는 직장암 환자분들은 대부분 다 항문이 없어지는 복회음 절제술의 장루를 영구적으로 가지게 되는 영구 장루 형성술을 시행하였었는데요. 최근에는 이렇게 괄약근을 침범하였던 종양이 항암 방사선 치료 이후에 혹이 많이 줄어들어서 괄약근 사이를 이렇게 절제하게 되는 괄약근간 절제술이라는 걸 시행하고 있고, 실제로 수술하게 되면은 항문에 이렇게 위에 구불결장이 이제 내려서 이렇게 손으로 바느질해서 꼬매게 되는 항문 근육도 살리게 되고 항문도 보존하게 되는 이런 괄약근간 절제술도 환자 해당이 되면 시행하고 있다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서구에서는 많이 시행되고 있는데 사실 한국 환자분들은 조금 서구 환자들에 비해서 날씬하고 골반이 어느 정도 형성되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병원에서는 많이 시행하지 않고 있고, 최근에 일부 케이스에서 저희가 시행하고 있는 경항문 전직장 간막 절제술인데요. 말이 굉장히 어려운데 사실은 항문을 통해서 이런 복강경 기구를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럼 이 복강경 기구를 통해서 아래서부터, 항문 아래서부터 이렇게 직장을 다 도려나가게 되는 수술을 하게 되고, 사실 이런 수술의 경우에 있어서는 환자분들이 이제 모든 환자에서 필요한 건 아니고요. 항문에서 가까운 직장암 환자이시면서 아무래도 굉장히 복부 비만이 있고 골반이 좁아서 배 쪽으로 접근했을 때는 도저히 항문 가까이 있는 직장암을 제대로 절제하지 못하겠다 할 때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되고 있는데, 사실 한국적인 현실에서는 저희가 적용할 만한 환자분들이 아직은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시도되고 있는 수술법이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상의 내용들을 요약하면은 대장암은 사실은 본인 위치에 맞는, 본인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도 본인이 어디 장에 암이 있었고 어떤 수술을 받았는지에 대해서는 아시고 계실 텐데요. 이제 중요한 거는 본인 수술의 범위는 대장암 위치, 어디 위치에 따라서 수술이 어디가 절제가 되고 어디가 붙여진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의 경향은 이렇게 조금만 째고 안전하게 대장암을 다 절제하는 최소 침습 수술이 물론 저희 병원뿐만 아니라 여러 병원들도 다 같이 이렇게 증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수술법의 발달로 사실은 뭐 항문 보존, 물론 항암 방사선 치료의 효과도 역시 같이 도움을 받지만은 항문 보존이 많이 지금 되고 있고, 과거에는 직장암이 항문에 가까웠던 직장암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개복술하였지만은 지금은 경우에 따라서 최소 침습으로 수술 많이 진행하고 있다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종양의 진행의 정도에 따라서 수술법이 선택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모든 환자분들이 이렇게 최소 침습이라든지 로봇 수술이라든지 이런 수술법을 채택할 수는 없고, 이런 종양의 진행 정도나 그리고 이제 수술을 의뢰해야 했던 우리 집도의 교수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이런 수술법이 조금 정해질 가능성이 높다더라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이 수술하고 있는 교수님들과 저희 팀이고요. 예, 저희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